한 유튜버가 분노에 차 일본산 자동차를 불태웁니다. 거리마다 일본의 수출 규제를 규탄한다는 현수막도 줄이어 나붙었습니다. 부천에서는 반일본 거리 플래시몹이 열리기도 했고 인천 시민들은 촛불을 들고 거리에 나와 아베 정부를 규탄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난 식민 역사를 정확히 반성하지 못하고 있는 아베 정권을 규탄하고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아베 정권이 해가고 있는 경제적인 침략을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유통가에서는 일본 반대 움직임이 가장 거셌습니다. 한때 인기가 좋았던 일본산 맥주와 담배는 시민들의 반감이 높아지자 가장 먼저 판매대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요즘에 이제 이슈화되고 있는 불매운동에 대해서 저희도 이제 미약하나마 이제 소상공인 차원에서 이제 힘이 되고자 이제 동참하게 됐습니다.
일본에 대한 규탄, 이른바 노재팬 운동은 온라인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일본산 제품을 사지 않겠다는 글들이 잇따랐습니다. 김포의 한 중학교에서는 학생 백 명이 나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본의 역사 왜곡 사실을 바로잡는가 하면 중국 항일 유적지에 찾아가 반일 운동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우선 역사에 대해서 잊지 말고 앞으로 지켜나가자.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불매운동에 관해서도 좀 더 의견을 듣고 저희 의견도 알려주고 싶어요.
또 일부 지자체에서는 지역 지명에 남아있는 일본식 표기를 수정하는 작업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지역 곳곳에서 올 한해 시민들이 스스로 일깨운 역사의식은 사실상 제이의 항일운동의 가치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